국민 여러분, 저 윤경희를 압도적으로 당선시켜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이 모든 것은 국민 여러분이 저 윤경희 보고 일 열심히 잘하고 일 등 청송군을 만들어라는 그런 명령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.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일 잘하겠습니다. 역시 윤경희를 뽑아놨더니 청송의 일꾼이더라, 이런 자랑스러운 청송군수가 되겠습니다. 국민 여러분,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윤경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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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경희!